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.
이른바 자유민들, 즉 구레네인, 알렉산드리아인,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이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할세.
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.
사람들을 매수하여 말하게 하되 이 사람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게 하고.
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시켜 와서 잡아 가지고 공회에 이르러.
거짓 증인들을 세우니 이르시되 이 사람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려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.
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거늘.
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와 같더라. 사도행전 6장 8절에서 15절 말씀. 아멘.